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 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진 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오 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성담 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고추살 운의 사례금이나 위로금을 받을 수 있고 형제의 도움을 받고 형제의 도움으로 주식회사를 설립하고 기쁜 일로 불로 소득을 보고 종교가 아니면 문화재 관리인이 되고 아내가 교양이 있고 헌신적이며 큰 도움을 주며 재물을 모으는 운입니다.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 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수를 배우고 편지를 보면 기술이나 예능에서 대발하고 사업가는 대부가 되고 관성을 보면 지장과 권모, 술수로 이름을 날리는 운입니다. 변덕스럽고 잡비나 우락에 빠져나태하다가 근면하고 성실하게 절약하며 발전하고 금전 운이 좋아 부업에서 이익을 보고 예술 방면에 종사할 수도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구출살 눈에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이 지치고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하거나 종교를 바꾸거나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하거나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고 집술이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남자는 무모한 계획이나 허용으로 실패할 수 있고 여자의 유혹에 빠져 파산할 수 있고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를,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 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수 있습니다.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거나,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 쇠약이나 공황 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중봉하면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 불성이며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오해나 구설을 겪거나 마약이나 반사회적인 일에 손을 대면 폐가 망신할 수 있고 가난해지거나 생명에 위독할 수도 있습니다. 욕심이 많고 속임수나 계략에 능하고 기회주의자이며 허풍이 심하고 불평불만이 많으며 딸에게 흉사가 있고 처와 무정할 수 있습니다. 부부 인연이 바뀔 수 있습니다. 자존심이 강하고 불평불만이 많은 운입니다. 좌천이나 파면이나 관제의 구설을 겪고 시험에서 낙방수가 있고 이성 간 불화로 이별할 수도 있습니다. 식중독, 약물중독, 가스중독을 조심하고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면역체가 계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감원이설에 현혹되어 매사 지체되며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도난이 누명을 쓰거나, 배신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하거나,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의 범죄에 빠지거나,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 수표로 파산을 겪거나, 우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하거나, 조부나 외삼촌으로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명예와 권위를 소중히 하다가 오락과 잡기를 탐할 수 있고 그릇되게 정관을 이용하려다 명예를 잃을 수 있고 명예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관공서나 공직의 배경을 남용하여 흉화를 겪고 무리하게 취직하나 훗날 고생하고 월주 편에는 신용 에 있어 출세하나 서두르면 실패 할수 있습니다. 부친이 재혼을 의미하고 부친이 유고나 사업 실패 로 의식주가 권궁해지고 형제에게 희생을 다하거나 사업인은 사기 나 배신으로 또는 질병으로 사업 이 부진하여 실패나 도산을 할수 있습니다. 월주 편에는 육친 친구 관계가 박복하고 운세의 기복이 심하고 부업은 금물이 본고 사항으로 구초살후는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부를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7.8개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용기있고 배짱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집술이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